안녕하십니까. 진짜 배기 아쿠아포닉스 하면 어디라고요? 바로 피쉬히어로죠. 오늘은 서천에서 진행되고 있는 무려 오백오십 평 규모의 초대형 아쿠아포닉스 농장. 자, 여러분, 사이클링이 뭔가요? 기억나세요? 혹시 사이클링이 뭐였는지? 일반적으로 물생활 하시는 분들은 물잡이 또는 물 만들기라고 하죠. 사실 이것은 물을 만들거나 물을 잡는 게 아니에요. 물은 잡을 수가 없죠. 물은 세월처럼 손가락 사이로 빠져나갑니다. 물잡이가 아니고 사이클링이라고 하는 이유는 박테리아를 이용하여서 암모니아의 순환 주기를 만들어낸다 하여서 사이클링이라고 합니다. 사이클은 돌아가는 거니까요. 다시 말해서 아쿠아포닉스에서의 가장 핵심적인 포인트인 무엇? 박테리아 군을 구축하는 작업이라고 이해하시면 됩니다. 박테리아 군은 왜 구축합니까? 당연히 암모니아를 아질산으로, 아질산을 질산으로 만들어서 우리가 필요로 하는 대량 식물 성장용 핵심 영양소인 질산염을 얻기 위해서인 것이죠. 자, 오늘 현장에 나와서 저희는 먼저 뭘 했냐 하면 지금 보이시는 에이피아이 테스트 키트을 이용해서 세 가지 성분을 평가, 분석했습니다. 그랬더니 암모니아는 이런 수치가 나왔고요. 아질산은 이런 수치가 나왔고요. 마지막으로 질산은 이런 수치가 나왔습니다. 자, 여러분들 이제 이게 무엇을 의미하는지 어느 정도 이해하실 것이라 믿습니다. 암모니아 수치가 이렇다는 얘기는 암모니아가 거의 존재하지 않는다라는 좋은 신호입니다. 그런데 아질산이 지금 보시면 에이피아이 테스트 키트 상으로 대략 영 점 이오에서 영 점 오 정도 나온 상태고요. 질산은 사오십 피피엠이 넘어가는 수준으로 나왔습니다. 사실은 이 상황에서 그대로 식물을 심어도 그 식물은 자랄 수 있어요. 하지만 그 식물의 성장이 영속적일 수는 없죠. 항구적일 수는 없죠. 이런 수치가 나오는 이유는 저희가 지하수를 이용하는데 이 지하수가 일부 축산 폐수 등에 의해서 오염되어 있는 경우에 이런 결과가 나올 수 있습니다. 뭐 큰 문제는 없습니다. 저희가 농사를 짓는 데에는. 자, 그럼 이 수치를 안 상태에서 저희는 무엇을 이해해야 됩니까? 피에이치를 이해해야 됩니다. 피에이치는 박테리아가 성장하는 데 있어서 아주 중요한 포인트거든요. 피에이치가 너무 낮으면 박테리아가 성장하지 못하고 피에이치가 너무 낮아도 박테리아가 성장하지 못합니다. 일반적으로 박테리아가 성장하는데 가장 좋은 피에이치는 대략 육에서 육 점 오 정도 사이입니다. 그런데 저희가 테스트를 해봤더니, 물론 에이피아이 키트를 통해서도 테스트할 수 있습니다만은 전자적으로 테스트해봤더니 약 팔 점 이 정도의 피에이치가 나옵니다. 그럼 우리가 목표로 하는 약 육 점 이오보다 이 정도 높은 거죠. 그럼 우리는 어떻게 됩니까? 바로 인산을 이용해서 피에이치를 조절해 줘야 됩니다. 하지만 중요한 포인트, 인산을 마구잡이로 넣을 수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왜 그러면 안 되죠? 아직 우리는 칼슘의 농도를 몰라요. 칼슘이 왜 중요하다고 말씀드렸습니까? 칼슘은 박테리아가 성장하는 데 있어서의 핵심적인 역할을 하고 동시에 alkalinity를 높여서 피에이치가 과도하게 요동치지 않도록 하는 안전판의 역할도 합니다. 자, 처음에 저희가 이 현장을 공사하던 지난 오, 유월경에 체크했던 원수의 칼슘 값은 약 칠십 피피엠이었습니다. 그때는 저희가 직접 한 것이 아니고 농업기술연구소에 맡겨서 원수 결과를 측정, 원수 분석을 했는데 그 당시 칠십 피피엠이었어요. 칠십 피피엠이면 사실은 약간 부족한 수준입니다. 대략 백이십 피피엠 정도가 나오는 것이 보통 권장됩니다. 따라서 백이십 피피엠을 맞춰야 되는데 실제로 백이십 피피엠을 넘어섰는지 줄었는지 얼마를 더 주면서 다시 한번 체크하는 거죠. 왜? 그 사이에 장마가 지나갔거든요. 그럼 장마가 지나가면 지하수계의 변화가 생깁니다. 그 변화에 따라서 물의 수질도 바뀌는 거죠. 따라서 저희는 지금 보고 계신 셀리퍼트라고 하는 네덜란드 수질 측정기 전문 개발 제조사의 칼슘 테스트 키트를 이용해서 현재 실제로 칼슘의 농도가 얼마인지 원수를 가지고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원수를 떠왔고요. 이 원수에서 동봉되어 있는 syringe를 이용해서 이 밀리리터의 원수를 채집하고, 그 다음에 지금 보시는 앰플에 집어넣은 상태에서 반응시약 일 번을 귀개 하나만큼만 넣겠습니다. 참고로 이 반응시약으로 약 오십 회 정도를 검사할 수 있습니다. 자, 정확하게 딱 해서 집어넣고 절대로 흔들지는 마십시오. 그러면 색깔이 지금 보라색으로 바뀌고 있는 것을 보실 수 있을 겁니다. 아직 흔들지는 마시고요. 이 상태에서 여러분은 뭘 하셔야 되냐 하면 일 밀리리터짜리 실린지에서 이 번 반응 시약을 꽉 채워 넣습니다. 꽉 채워 넣습니다. 그리고 그 상태에서 영 점 육 밀리리터만큼만 여기에 집어넣습니다. 자, 아직 보라색입니다. 특정한 시점에서 색깔이 바뀌는 마법을 볼 수 있을 겁니다. 자, 시작하겠습니다. 일 밀리리터 들어갔고요. 이 밀리리터 들어갔고요. 삼, 사, 오, 영 점 육만큼 넣은 상태에서 흔들어 주겠습니다.
짜잔! 어떻습니까? 색깔이 파란색으로 바뀌었죠? 맞습니까? 자, 저희는 영 점 육 밀리리터만 넣은 상태에서 퍼플, 보라색이었던 색깔이, 샘플 색깔이 파란색으로 바뀌는 것을 확인했습니다. 자, 파란색으로 바뀌었다는 것은 무엇을 의미하냐? 이 물 안에, 원수에 있는, 녹아있는 칼슘의 농도가 오백 피피엠이 넘어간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만약에 영 점 육 밀리리터를 넣은 상태에서 색깔이 그대로 보라색 유지가 되고 있고, 그 단계에서 조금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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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이전트 투의 투입량을 증가시켰는데, 증가시킨 상황에서 특정 시점에서 색깔이 바뀌었다라고 하면 요 표에서 얼마만큼 더 추가했는지에 따라 이 원수 안에 있는 칼슘의 농도를 계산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 원수는 칼슘 농도가 우리나라의 대부분의 물처럼 매우 높아서 이미 별다른 조치를 하지 않아도 초기에 반응시약 투여만으로도 영 점 육 밀리리터만 집어넣은 상태에서도 전체 칼슘의 농도가 오백 피피엠이 넘는다는 사실을 어렵지 않게 확인했던 것입니다. 자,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하면 됩니까? 더 이상 칼슘을 투입할 필요가 있다, 없다? 저희가 칼슘을 사가지고 왔는데 hydroxide 칼슘이라고 해서 어, 저 이만큼 비싼 돈 주고 사왔는데 안 넣어도 되는 거죠. 돈 굳었나요? <laughs> 자, 돈 굳었다고 얘기하기는 힘들고요. 지금 이 상태에서는 이 칼슘이 과도하게 높다 보니, alkalinity가 과도하게 높다 보니 피에이치가 네, 덩달아 높아지는 문제가 있는 겁니다. 뭐 문제라고까지 볼 수는 없군요. 이런 상황에서 저희는 어떻게 됩니까? 이제는 원수의 피에이치를 육 점 영에서 육 점 오 수준까지 낮춰주는 작업을 해야 됩니다. 뭘로 할까요? 바로 인산, 팔십오 퍼센트 인산 용액으로 진행하면 됩니다. 그럼 저희는 자리를 옮겨서 팔십오 퍼센트 인산 용액으로 피에이치를 육 점 오 이하, 육 점 영 정도까지 낮추고 그 다음에 박테리아제를 투여하고 암모니아를 투여하는 작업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잠시 뒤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